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속초 울산바위 펜션입니다. 오늘은 펜션을 자, 손님들이 오셨는데요. 손님들이 가시고 나면 어떤 일들을 해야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주위에 앞에 집도 펜션을 하고 있고요. 위에 집도 펜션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집하고 이렇게 세 집이 펜션을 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요 집도 펜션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주말이래 갖고 요즘은 세 집 다 주말마다 손님들이 드네요. 불경기라고 해도 그래도 연초고해서 계속 손님들이 차고 있습니다. 손님들이 가시고 나면 어떤 일들을 해야 되는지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손님들이 11시 되면 퇴실을 하시는데요. 아직 퇴실하기 전이라서 일단은 밖에 바베큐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바베큐가 끝났고요. 그래도 여기 깔끔하게 정리를 해 주셨네요. 예, 손님들이 대부분 요즘은 인식 변화가 많이 있어 가지고요. 대부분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들을 잘 해 주십니다. 일단은 바베큐장은 이렇게 되었고요.
바베큐 고기를 구워 먹었던 흔적입니다. 자, 숯불이 아직 남아 있는데요. 숯불이 남아 있는 게 아니고요. 숯이 타다가 그걸 이렇게 덮어두면 꺼집니다. 자, 손님이 가고 나면 이제 영상을 후처리하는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손님들이 다 갔습니다. 손님들이 다 갔으니까 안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래도 <laughs> 벽에가 요 밑에 들어가 있을까요? 일단은 깔끔하게 방을 썼네요. 일단은 수건을 사용한 수건은 여기 있고요. 화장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장실도 비교적 깨끗하고요. 손님들이 그래도, 자, 샤워장에도 한번 보겠습니다. 예, 문들은 다 열어 놓았네요. 자, 여기는 수건통이고요. 자, 주방도 깨끗합니다. 아, 여기 이 방은 이불은 가져간 모양인데 여기서는 안 잔 것 같습니다. 아, 주방도 깔끔하고요. 2층에서들, 2층에서 12분이 오셨는데요. 전부 2층에서 주무신 것 같아요. 자, 여기도 박스 있고요. 수건도 이렇게. 자, 문을 열어 놓았군요. 오늘 바람이 좀 불어서 일단은 문을 닫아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 창문 닫혀 있고요. 일단 또 제가 정리를 싹 해야 됩니다. 자, 여기도 이불을 걷어서 다른 데가 잔 모양입니다. 자, 노래도 부르고 놀았고요. 자, 쓰레기가 엄청나네요. 12분이 오셨는데, 자, 쓰레기도 엄청나고 먹고 남긴 음식도 많이 있습니다. 자, 이것도 정리를 싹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락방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온 수전은 여기다 깨트려 놓았고요.
자, 다락에도, 네, 다락에서 많이 잔 모양입니다. <laughs> 자, 이렇습니다. 이걸 싹 정리해야 됩니다. 또 이제 자, 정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음식물부터 갖다 버려야 되겠습니다. 자, 이불 갖다 버리고요. 노래는 이제 끄고요. 자, 여기 스위치 이렇게 탁 끄면, 네, 노래방 세팅을 해 놓아 가지고 싹 꺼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12분이 오셨는데 먹기도 많이 먹었네요. 자, 그리고 여기도 방이 있습니다. 이벤트 방인데요. 자, 여기도, 자, 일단은 이렇게 하고요. 청소를 싹 하고요. 그러고 이불도 베갯잎도 싹 벗겨야 되고요. 이불도 싹 세탁을 해야 되고, 손님이 한번 왔다 가면 또 이렇게 할 일, 뒷일이 많이 있습니다. 펜션은 이렇게 일이 많습니다. 엔간하면 펜션을 안 하시면 좋습니다. <laughs> 자, 수건은 제멋대로 널려 있고요. 자, 펜션을 하게 되면 뒷일이 이렇게 많습니다. 자, 정리를 싹 하고 정리된 모습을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대충 정리를 마무리했습니다. 마무리한 게 아니고요. 일단 영상을 마무리해야 되기 때문에 청소를 대충 했습니다. 대충 했고요. 자, 수건 쓴 거는 갖다가 안에 세탁기다 다 넣었습니다. 자, 이렇게 세탁기도 놓고 요걸 빨고요. 이불 빨래를 해야 됩니다. 자, 보일러가 돌아가고 있네요. 자, 펜션을 하면 이 건조기가 없이는 펜션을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건조기를 놓고요. 청소를 해서 바로바로 말려야지 겨울에는 말리기 힘듭니다. 자, 바닥 청소도 거실까지, 이제 거실까지 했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기 위해서 거실까지 청소를 해 놓고요.
자, 욕실에도 지금 대충 여기도 걸레가, 아예 걸레가 아니고 수건을 쓰고 잔뜩 버려놓은 거 여기다가 쌓아 놓았습니다. 그래서
침대는 하지 마. 침대 하지 마.
갔다가 정리를 세탁기에 넣었고요. 화장실도 이제 좀 정리가 약간은 됐습니다. 또 다음 손님 받을 때는 깔끔하게 또 정리를 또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정리를 했고요. 여기 안방인데 안방은 아직 이불은 정리를 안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고요. 침대 다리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정리를 해야 됩니다. 자, 정리가 여기가 하다가 여기는 안 됐네요.
아니야, 갖다 놓은 거지.
<laughs> 자, 이것도 정리를 해야 됩니다.
갖다 놓은 거예요, 내가.
자, 이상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펜션을 하게 되면 이렇게 뒷일이 많습니다. 뒷일이 많고 손님 맞이하는 것보다도 뒷일 마무리하는 게 더 힘듭니다. 손님이 이제 들어올 때는, 입실할 때는 이미 서서히 청소를 해놨기 때문에 바닥 청소 한번 걸레로 닦아주면 되고요. 그런데 손님이 퇴실을 하면 아까 보셨다시피 쓰레기도 엄청 많이 나오고요. 음식물 쓰레기 이런 거 엄청 나옵니다. 그거 다 정리하고 그리고 또 바닥 청소 싹 해야 되기 때문에 일이 배로 힘듭니다. 자, 이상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